허벅지 안쪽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15가지 동작을 40초 운동 후 20초 휴식하며 반복 없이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어깨너비보다 다리 넓게 벌리고 발끝은 바깥쪽을 향해서 와이드 스쿼트 준비합니다. 호흡 들이마시면서 무릎을 새끼 발가락 쪽으로 벌린다 생각하며 앉아줍니다. 이때 허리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허벅지 안쪽 늘어나는 느낌 느껴주면서 발 뒤꿈치에 힘을 실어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힘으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일어나 동작 반복합니다. 더블 와이드 스쿼트 준비합니다. 무릎 벌리며 앉아 중간 지점에서 엉덩이를 위아래 바운스 2번하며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줍니다. 이전 동작과 마찬가지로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거나 무릎이 모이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허벅지 안쪽 늘어남을 느껴주세요. 얼터네일 힐업 더블 스쿼트 준비합니다. 오른발 뒤꿈치 들어올리며 이전 동작처럼 무릎 벌리며 앉아 중간 지점에서 엉덩이를 위아래 바운스 두번 하고 일어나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목소리> 이전 두 동작과 마찬가지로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허벅지 안쪽 자극을 더 깊게 느껴보세요. 어깨보다 다리 더 넓게 유지하면서 이번에는 발끝을 정면을 향해 서서 사이드 런지 준비합니다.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무게 중심을 발뒤꿈치에 싣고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허리는 곧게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고 무릎을 구부린 쪽 엉덩이 자극을 느끼고, 쭉편 다리는 허벅지 안쪽 자극을 느껴줍니다. 너무 낮게 앉기 위해 골반 틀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요. 유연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다리 간격을 조금 좁게 진행하셔도 좋아요. 이너 따위 스트레칭 준비합니다. 무릎 접고 앉아 오른 무릎은 세우고 발끝을 사선으로 틀어 허벅지 안쪽을 늘려주세요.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정면을 바라보면서 자세 준비합니다. 무릎이 바닥에 닿는 게 조금 불편하시다면 무릎 아래 수건이나 미니매트를 두고 진행해주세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오른쪽으로 무게중심 밀어 허벅지 안쪽을 늘려줬다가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 다리 옆으로 밀고 엉덩이 아래로 누르면서 최대한 허벅지 안쪽을 늘려줍니다. 바로 이어 이너타이 스쿼트 들어갈게요. 이전 자세에서 이번에는 오른발을 옆으로 길게 뻗고 자세 준비합니다. 호흡 들이마시면서 허리 쭉 펴고 엉덩이는 뒤로, 상체는 앞으로 길게 뻗으며 허벅지 안쪽을 조금 더 깊게 늘려줍니다. 발 바꿔서 이번에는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골반 틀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허벅지 안쪽 자극 최대한 느껴주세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왼쪽으로 무게 중심 밀어 허벅지 안쪽을 늘려줬다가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 다리는 옆으로 밀고 엉덩이는 아래로 누르면서 최대한 허벅지를 쭉 늘려줍니다. 이전 자세에서 왼발 옆으로 길게 뻗고 이너 다이 스쿼트 준비합니다. 호흡 들이마시면서 허리 쭉 펴고 엉덩이는 뒤로, 상체는 앞으로 길게 뻗으면서 허벅지 안쪽을 조금 더 깊게 늘려 주세요. degrees, dance until it's on, till it drop to my knees. Don't know what the is wrong with me. Don't know what the is wrong with me. But how you know you got that? 옆으로 누워 이너타이 리프트 들어갈게요. 한 손으로 머리 받쳐 누워 오른발을 왼다리 앞에 놔두고 손으로 잡아 고정하며 자세 준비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힘으로 왼발 뒤꿈치를 하늘 위로 밀어 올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근육 긴장 계속 유지하면서 다리를 밀어 올려 2초 정도 멈췄다가 다시 제자리로 내려와 주세요. 바로 이어서 이너 타이 인피니티 들어갑니다. 왼다리 들어 올려 발끝 길게 뻗고 발끝으로 인피니티 혹은 숫자 8을 그려줍니다. 허벅지 안쪽이 뻐근하게 아파할 거예요. Things up. 방향 바꿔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다음은 반대쪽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내쉬는 호흡에 허벅지 안쪽 힘으로 오른발 뒤꿈치를 한 요비로 밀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반복해 줍니다. 이번에는 오른다리 들어 올려 발끝 길게 뻗고 발끝으로 인피니티 혹은 숫자 팔을 그려서 허벅지 안쪽 자극을 최대한 느껴 주세요 Why do I need to be good all the time? I'm wrapped around his finger, but he is mine. Don't care what they say, too late anyway. Why do I need to be good all the time? Nah, nah, nah. No drama, no drama, yeah. Nah, nah, nah. No drama, no drama yeah. 천장 보고 무릎 접고 누워 자세 준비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옆으로 최대한 벌려 허벅지 안쪽 늘려주면서 2초 멈췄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목소리> 여기서 자극을 조금 더 느끼고 싶다면 무릎 안쪽에 손을 대고 저항하며 동작을 진행합니다. 손으로 누르는 힘이 강할수록 자극이 더 강하게 느껴질 거예요. 이번에는 다리를 길게 뻗고 다음 동작 준비합니다. 발끝을 몸통 쪽으로 끌어 당긴 상태에서 옆으로 다리 벌리며 두번 바운스 후 다리를 교차해 줍니다. 허벅지 안쪽을 늘리고 조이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진행해 주세요. 오늘의 마지막 동작 개구리 스트레칭 준비합니다. 네발 서기 자세에서 무릎을 넓게 벌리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2초 멈췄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발끝과 무릎이 수직으로 맞추어 위에서 봤을 때 디귿 모양으로 만들어져서 고관절과 허벅지 안쪽 늘어남에 집중하며 더 깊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매주 만나요.